안녕하십니까, 전유진 편애방송입니다. 오늘 밤 한일 톱텐쇼에서는 전유진 가수의 다양한 무대를 볼 수 있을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오전에 전유진 가수의 솔로 무대인 유리창엔 비 선공개 영상이 공개되면서 많은 팬들의 관심과 기대를 받고 있고, 기존 예고편에 진미령 가수와 함께 부르는 듀엣 무대가 예고가 됐었는데, 오늘 오후에 보도된 언론 내용을 보면 진미령 가수와 함께 또 다른 듀엣 무대를 부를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오늘 밤 솔로 무대는 선공개 영상이 공개됐듯이 햇빛촌의 유리창엔 비를 전유진 가수의 음색과 감성으로 많은 팬들의 가슴을 적실 무대가 탄생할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또한 예고편을 통해서 전유진 가수는 진미령 가수와 함께 진미령 원곡의 당신을 사랑해요 듀엣 무대를 펼칠 걸로 예고가 됐었습니다. 근데 오늘 오후에 몇 개의 언론 매체에서 한일 톱텐쇼 전유진, 진미령과 짙은 감성, 미운사랑 열창이라는 타이틀로 전유진 가수가 진미령 가수와 함께 미운사랑 무대를 펼칠 걸로 보도가 되면서 기대가 높아지고 있습니다. 또한 엠비엔 한일톱텐쇼 십 대즈 맏언니 전유진이 어른 무대의 도전 현장을 후끈 달군다는 내용도 보도가 됐는데, 전유진이 트롯계 대선배 진미령과 함께 미운사랑 듀엣 무대를 펼치며 나이차를 잊은 고혹미를 작렬했다는 내용입니다. 일 등 미녀 대결에 출전한 전유진은 원조 감성 여신 진미령과 팀을 이룬 상황에서 진미령이 요염 그 자체의 춤사위로 분위기를 끌어올리자 그에 맞는 매혹적인 목소리와 여유 넘치는 무대 매너를 펼쳐 관객들로부터 어른 향기가 난다라는 극찬을 받았다고 합니다. 과연 어른미를 장착한 전유진의 무대는 어떤 무대일지 호기심이 고조된다고 보도가 됐는데, 전유진 가수의 으른의 향기라는 부분이 어떤 모습일지도 기대가 되는 부분입니다. 또한 전유진 가수는 무대 감상 중 꼬물꼬물 움직이며 섹시 웨이브에 시동 걸어 눈길을 사로잡았다고 하는데, 매회 댄스에 진심인 모습을 보였던 전유진이 불자 대결에 나선 한 참가자의 아찔한 웨이브를 지켜보다 흥에 만취해서 벌떡 기립, 웨이브를 따라하기에 열심히 모습을 보여 웃음바다를 만든다고 합니다.
더욱이 전유진 가수는 퍼포 대결에 출전한 한 참가자가 박력 넘치는 커플 댄스를 선보이자 곁에 있던 대성과 자연스럽게 커플 댄스를 추며 댄스온을 불살랐다고 하면서 제대로 춤바람난 전유진이 오늘 방송 이십이 회에서 얼마나 다양한 댄스로 흥의 여신에 등극할지 기대감이 솟는다고 보도가 되면서 오늘 전유진 가수의 다양한 모습이 한일 톱텐쇼에서 방송이 될 걸로 기대가 되고 있습니다. 전유진 가수의 다양한 무대와 새로운 모습, 다양한 모습이 방송될 오늘 밤 한일 톱텐쇼 방송이 기대가 됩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